여러분, 지금 도지코인이 하락을 했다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 자리에 아직 안심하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오늘 추가 하락 시그널이 나왔는데요. 구월 십팔일 금리 인하로 상승이 나와줬던 도지코인. 그렇지만 예상만큼 상승하지 못하고 상승분 모두 되돌림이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재단이 급하게 중대한 결정을 내렸는데요. 이 재단의 일정으로 인해 큰 변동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늘은 도지코인 홀더분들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할 정보와 일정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유성입니다. 여러분, 지금 도지코인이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을 거치고 있는 가운데 현재 차트를 보시면 지금 가격 채널을 타고 흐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제가 칠월과 구월에 고점을 이은 채널인데 현재 상단을 터치하고 내려오며 삼백사십이 원 부근에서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런 상황에서 도지코인이 상승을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추가적인 소스가 한 개 나왔는데요. 제가 오늘 입수한 뉴스의 정보에 의하면 도지코인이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고래들의 매수세가 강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도지코인의 목표 가격이 영 점 오 달러에 이를 수 있다 전망하고 있고 이티에프 승인은 도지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도지코인 가격 상승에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제가 앞서 말했다시피 하락을 하게 된다면 저는 하락했을 때 대처를 분명히 가져가겠습니다. 저라면 추가 매수보다는 기준가 관리가 먼저인데요. 삼백사십일 원을 중심으로 비중을 가볍게 유지하고 삼백삼십사 원 이탈 시 미련 없이 줄일 것입니다. 반대로 하락 중이라도 거래량이 전일 대비 두 배 가까이 붙으면서 삼백사십사 원 회복하고 네 시간 봉 그 위에서 마감이 된다면 그 눌린 되돌림을 이용해 삼백삼십육 원에서 삼백삼십구 원 사이만 소량 분할로 재진입해 평균 단가를 낮추겠습니다. 따라서 저라면 삼백삼십삼 원 지지와 돌파를 하게 된다면 삼백사십구 원까지 열리게 되겠지만 상승을 한다면 저는 더 높은 삼백육십육 원까지 열어두겠습니다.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정말 답답하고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지만 지금 진입해 계신 분들 지금 이 자리 매도해야 하는 자리가 아니라 대응해야 하는 자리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지금 도지코인 재단이 결단을 내렸습니다. 재단 측에서 락업 물량 소각 일정이 나온 것인데요. 따라서 지금 이 자리 지옥이 아니라 완벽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가 설명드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 운영 중에 있는데요. 현재 소통방에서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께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그걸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이 lock-up이 해제가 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그럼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소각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이 소각이란 개념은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걸 소각이라 부르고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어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도지코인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에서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은 마스킹 처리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오시면 확인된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를 남겨놓았으니 유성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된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는지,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는 자리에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저 유성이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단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 시나리오에 맞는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가 아니기에 많은 분들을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이십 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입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데 이런 세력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에 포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히든이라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제가 이게 신식낭보했는데도 자꾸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